역대급 할인율로 돌아온 스팀의 미친 할인 속에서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돕고 소중한 지갑도 지켜드리기 위해 돌아온 스스스입니다. 이번 주에도 어김없이 다양한 게임들이 할인을 시작했는데요. 무려 95% 할인하는 게임부터 어떤 가격에 구매해도 후회 없는 인생 게임, 그리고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스팀덱 설정값까지 총 16개의 작품들을 엄선했으니까 오늘도 할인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서론이 길었네요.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셨기를 바라며 게임 리뷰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Primal Planet은 공룡, 외계인, 인간이 공존하는 2D 메트로베니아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픽셀 아트 특유의 시각적 매력과 기동성 중심의 전투, 제작과 성장의 유기적인 연결이 장점이며 다양한 세력 간의 조합으로 유저의 상상을 자극하여 누구나 몰입할 만한 독특한 게임 환경을 구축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기본 설정으로 즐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Crime Scene Cleaner는 독특한 컨셉과 게임 플레이를 바탕으로 주목받은 인디 시뮬레이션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범죄 현장을 정리하는 청소 전문가가 되어 다양한 사건 현장을 정리하고 퍼즐적 요소와 스토리를 즐기게 됩니다. 다만 다소 반복적인 구조와 짧은 플레이 타임은 단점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Proton Experimental, 수직 동기화는 끄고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중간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우터 월드는 플레이어가 우주 식민지에서 깨어난 후 다양한 선택과 도전을 통해 이야기를 풀어나가야 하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유머와 풍자가 가득한 세계관과 깊이 있는 스토리텔링이 특징이며 수많은 행성을 탐험하고 적들과의 전투를 통해 자원을 획득하는 것을 목표로 하게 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모션 블러는 끄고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중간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Awaken Astral Blade는 메트로베니아 장르의 게임으로 빠른 전투와 몰입감 있는 스토리를 자랑하는데요. 이 게임에서 플레이어는 생체 공학적으로 강화된 요원 타니아를 조작해 변이된 생물들과 싸우며 고대 도시의 유적을 발견하게 됩니다. 다만 무기 선택에 제한이 있고 장르적 특성상 탐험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수직 동기화만 끄고 나머지는 그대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Atomic Heart는 독특한 아톰펑크 세계관을 배경으로 한 FPS 게임인데요. 이 작품은 다양한 무기와 폴리머 장갑을 활용한 전투가 특징이며 염동력, 보호막, 냉기, 전기 방출 등 다양한 능력을 업그레이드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값을 심도와 블러는 끄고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낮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Evil West는 미국 서부 개척 시대를 배경으로 한 다크 판타지 액션 게임으로 뱀파이어와의 전투를 주요 테마로 하고 있는 매력적인 작품인데요. 기술적으로 세련되지 않고 혁신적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견고한 게임 메커니즘과 재미있는 아이디어들이 다양하게 포함되어 있어 단순하고 시원한 액션 게임을 원하는 플레이어에게 매우 적합한 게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그래픽 설정 중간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Banishers: Ghosts of New Eden은 유령이 만연한 북아메리카의 변방 뉴에덴을 배경으로 유령 사냥꾼들의 이야기를 그리는 작품인데요. 이 게임은 어쌔신 크리드, 갓 오브 워, 위쳐3를 연상케 하는 3인칭 액션 요소가 포함되어 있으며 그에 따라 다양한 스킬과 장비를 활용한 화려한 액션이 특징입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모션 블러는 끄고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낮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살아남아라 무도가는 1980년대 액션 영화의 감성을 로그라이트 장르와 결합한 독특한 작품인데요. 플레이어는 다양한 선택지와 주변 환경을 활용한 창의적인 전투를 즐길 수 있으며 수많은 장소와 업그레이드 시스템은 게임의 즐거움을 높여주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Robocop: Rogue City는 SF 액션 영화의 상징인 Robocop을 원작으로 한 1인칭 액션 슈팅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오리지널 주인공인 알렉스 머피가 되어 범죄가 만연한 디트로이트 시를 배경으로 정의와 질서를 회복하기 위한 작전에 투입됩니다. 게임은 전투와 수사, 그리고 선택 기반의 대화 요소까지 결합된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Robocop 특유의 묵직한 움직임과 강력한 파워, 그리고 권총을 활용한 전투는 느리지만 압도적인 위압감을 전달해줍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수직 동기화는 끄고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낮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Animal Well은 단순한 퍼즐 게임처럼 보이지만 플레이할수록 점점 더 깊은 구조와 정교한 설계를 드러내는 독특한 메트로베니아형 탐험 게임인데요. 이 게임에서 플레이어는 무기를 들고 싸우는 대신 환경과 아이템을 활용해 길을 찾아야 하며 명확한 해법보다는 스스로 고민하고 탐색하는 과정에서 재미를 느끼게 됩니다. 또한 처음부터 모든 지역을 갈 수는 없지만 특정 도구나 조건이 갖춰질 때마다 새로운 경로가 열리는 구조는 고전적인 메트로베니아 스타일을 충실히 따르고 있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Copycat은 정체성과 감정의 혼란을 고양이라는 존재를 통해 은유적으로 풀어낸 감성 충만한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말없이 흘러가는 짧은 여정 속에서 상실과 회복의 무게를 잔잔하고도 뭉클하게 담아낸 작품으로 직접적인 설명 없이도 강력한 정서를 이끌어내는 연출력과 현실과 꿈의 경계를 넘나드는 연속된 흐름을 통해 플레이어로 하여금 자연스레 몰입하게 만드는 매력을 가졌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수직 동기화는 끄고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낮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Palworld는 귀엽고 생동감 넘치는 팔과 함께 오픈 월드를 탐험하며 동시에 그들을 자원처럼 활용하는 오픈 월드 생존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수집형 RPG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노동력 기반 자동화 시스템과 무기 중심 전투, 기후와 지형에 따른 전략적 탐험 요소가 유기적으로 연결된 복합적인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플레이어는 팔을 단순히 포획하고 키우는 데 그치지 않고 그들의 작업 능력과 속성에 따라 농장, 발전소, 공장 등에 배치하거나 직접 교배와 조합을 통해 더욱 강력한 개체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모션 블러는 끄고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낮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The Midnight Walk는 수공예로 제작된 독특한 비주얼과 감성적인 내러티브를 통해 어둠 속에서 빛을 찾아나가는 1인칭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전투보다는 탐험과 퍼즐 해결에 중점을 두며 플레이어는 팝보이의 불꽃을 활용하여 어둠을 밝히고 다양한 장애물을 극복해 나가게 됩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그림자는 낮음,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에픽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Sifu는 세키로와 철권을 혼합한 듯한 전투 시스템을 자랑하는 게임인데요. 인디게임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깔끔한 퀄리티와 속도감 넘치는 액션, 그리고 뛰어난 타격감을 선보입니다. 특히 죽고 난 뒤 나이를 먹으며 되살아나는 독특한 시스템은 게임의 재미를 높여주며 게임의 매력을 한층 더 끌어올려 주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수직 동기화는 끄고 나머지 그래픽 설정은 높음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Rain World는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를 배경으로 생존을 위해 끊임없이 변화하는 환경을 헤쳐나가는 플랫포머 생존 액션 게임인데요. 이 게임에서 플레이어는 작은 생명체인 슬러그캣을 조작해 포식자와 자연재해, 극심한 기후변화 속에서 먹이를 찾아 헤매게 되고 은신과 기민한 움직임을 활용해 자신을 지켜내게 됩니다. 또한 이 게임은 텍스트나 음성 대신 환경과 상호작용을 통해 슬러그캣이 속한 생태계와 그 안에서 펼쳐지는 이야기를 서서히 드러내도록 설계되어 플레이어가 직접 세계의 비밀을 탐험하고 이해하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XCOM2는 치밀한 전술 전투와 기지 경영 시스템, 그리고 생존과 손실의 무게감을 모두 담아낸 하드코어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은폐와 고지대 점령 같은 입체적인 전술 요소는 물론 자원 관리, 기술 개발, 병력 육성 등 다양한 운영이 긴밀하게 맞물려 있으며 병사의 죽음이 영구적인 손실로 이어지는 구조 덕분에 플레이어는 매번 선택할 때마다 강한 긴장감과 몰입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팀덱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게임 내 설정 값을 모든 그래픽 설정 중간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걸로 스팀 할인 게임 영상은 끝이 났는데요. 앞으로도 할인 영상 이외에 다양한 게임들을 더 자세하게 리뷰할 예정이니까 원하는 게임이 있으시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스스스였습니다.